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하. 어, 제가 오늘 그 제가 산 옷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바로 요즘에 아주 그 오픈런 대란을 만든 유니클로 니들스 협업한 가디건입니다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데요. 사진에서 그렇게 뭔가 그 색깔이 잘 안 나오는데 약간 보라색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옷이에요. 저는 백팔십에 칠십 킬로그램 정도인데 지금 이거 라지 사이즈거든요. 근데 너무 좀 딱 맞는 정핏이어서 엑스라지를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뭐 이거 라지도 사이즈가 맞지만 안에 뭐 맨투맨이나 후드티를 입고 가디건을 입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사이즈로는. 그래서 엑스라지 정핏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스펙에 라지를 입으셔도 좋겠지만 저는 약간 여유로운 실루엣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다시 산다면 엑스라지를 살 것 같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제가 후리스 바지도 샀는데 크게 나왔다고 해서 M을 시켰거든요. 아, 근데 너무 딱 맞습니다. 그것도 라지나 엑스라지 할 걸 그랬어요. 사이즈는 대실패. 이상 후기 유니클로 니들즈, 니들즈의 그 대표 그 나비 로고 여기 보이시나요? 이게 갬성입니다.